제가 얼렉을 도무지 혼자서 할 수가 없다 보니까 벤치를 할 때마다 초면인 분들한테 서포트를 부탁드리는 게 제가 점점 빌런이 되는 것 같아서 조금 쑥스럽긴 해요. 그리고 서포트 해주시는 분이 얼렉만 도와주시고 그냥 가시는데 제가 그렇게 해달라고 부탁드린 거예요. 무리가 없는 중량이니까요. 백십은 할만하고 백십오는 무리일 것 같아서 어떡하지 하다가 저 쇠마구리가 눈에 들어와서 무게를 달아보니까 한쪽에 일 점 이오 킬로그램더라고요. 안 그래도 여기 원판 최소 중량이 이 점 오 킬로그램여가지고 일정선 이상에서 증량을 할 때마다 좀 부담스럽긴 했는데 이제 한시름 덜었으니까 다행이죠. 제가 지난주에 벤치프레스 훈련 영상을 업로드하지 못했는데 스트렝스 세션에서 백십 킬로그램 오곱오를 나쁘지 않게 마무리했거든요. 그래서 첫 세트에 백십으로 맛보기를 하고 바로 증량을 한 거고요. 이번 사이클 벤치프레스 상승폭이 무서울 정도로 빠르긴 해요. 가끔씩 마지막 횟수쯤 될 때 방금처럼 엉덩이를 한 번씩 튕기긴 하는데 저게 레그 드라이브 방향이 엇나가면 이따금씩 나오는 패턴이더라고요. 저는 레그 드라이브를 대각선이 아닌 수평 방향으로 밀어주는 게 하체 안정성 유지가 잘 돼가지고 수평 방향으로 밀어내는 쪽으로 가고 있어요. 방금은 마지막까지도 엉덩이가 뜨려고 하는 것 없이 잘 안착해 있었죠. 그리고 저는 생각보다 하체 텐션을 강하게 넣지는 않고 있어요. 하체 텐션을 강하게 주려고 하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도 엉덩이가 튀려고 하더라고요. 물론 제가 감을 못 잡은 것도 있겠지만 지금 충분히 수행도 잘하고 증량도 잘 되고 있어서 편한 대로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. 오늘도 어김없이 close grip을 해줍니다. 세팅의 경우에는 벤치프레스와 그립의 너비만 다르지 그 이외에는 똑같은 포지션으로 가져가고 있어요. 아무래도 훨씬 저중량이라 아직 완벽하지 않은 하체 포지션이나 힘의 전달 방향을 의식적으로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서 수정 보완을 할 수도 있고요. 확실히 스트렝스가 계속 올라오고 있다는 것을 느끼는 게 지난주에도 close grip 팔십 킬로그램를 동일하게 가져갔었는데 오늘은 중량이 확실히 지난주보다 가벼워졌다는 게 느껴졌거든요. 여러분, 보조 운동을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. 메인 운동을 해주는 것만큼, 아니 그것보다도 훨씬 더 빡세게 해주셔야 해요. 결국은 스쿼트건 벤치프레스건 데드리프트건 전신운동이거든요. 당장 벤치프레스만 하더라도 아치를 만들어서 등의 개입을 크게 만드는 거고 레그 드라이브를 사용하면서 하체 힘을 끌어놨으니까요. 그러니까 가슴만 세진다고 벤치프레스 중량이 느는 게 절대 아니라 이거죠. 신체가 조화롭게 강해져야 내 삼 대도 늘어나는 거예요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